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머니이십사 헤드라인입니다. 연내 재정절벽 협상 타결에 대한 비관적 견해가 나오면서 뉴욕 증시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재정절벽에 대한 새로운 협상안을 공화당 측에 제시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십일월 신규 주택 거래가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며 이 년 반 만에 최대 수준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새로 출범한 일본 아베 신조 내각의 지지율이 이천구 년 민주당 정권 출범 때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이십 년을 딛고 다시 한번 저력을 발휘하겠다는 의지를 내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년에 재정 조기 집행을 통해 경기를 부양할 방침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박희준의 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정부가 어제 이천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발표 내용에서 관심을 끄는 것은 바로 삼 퍼센트로 전망한 경제 성장률 수치입니다. 그동안 정부는 한국은행이나 민간연구소의 전망보다 낙관적인 모습을 보여왔죠. 이번에는 오히려 민간기관의 발표보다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만큼 내년 경제가 큰 위기에 놓여 있음을 실감케 하는 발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전히 우리의 경제, 발목을 잡는 것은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과 유럽 재정위기 문제죠. 쉽게 해결 기미를 찾기 어려운 글로벌 경제 문제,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오늘 한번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글로벌 마감 시황 짚어보면서 출발합니다. 오늘은 머니국의 최은진 기자 연결합니다. 최은진 기자.
네, 증권부 최현진입니다. 뉴욕 증시가 재정절벽 우려와 소비심리 악화 소식에 약세 흐름 이어갔습니다. 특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 거래일간 연속 하락하며 지난 시월 십일 이후 최저치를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일사 퍼센트 내린 만 삼천구십육 점 삼 포인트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한 천사백십팔 점 일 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장 막판 상승 반전을 시도하던 나스닥 지수는 결국 영 점 일사 퍼센트 내린 이천구백팔십오 점 구일 포인트에 장을 마쳤습니다. 어, 아무래도 뉴욕 시장은 여전히 재정절벽 우려가 가득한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마스 휴가를 떠났던 오바마 대통령이 일찌감치 돌아와 재정절벽 협상 본격화가 예고되고 있지만 좀처럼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리 리드 민주당 원내대표는 상원 전체 회의에서 시한인 삼십일 일을 앞두고 있지만 그 우리는 재정절벽으로 향하고 있는 듯하다면서 연내 타결이 어렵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여기에 오는 삼십일 일 미국이 빌릴 수 있는 채무 한도가 소진해버려 그 의회가 부채 한도를 올려주지 않으면 미국 정부가 그 디폴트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경고도 나와 시장 불안감은 더 가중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소비자 기대심리지수 악화 소식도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십이월 소비자 기대지수는 육십오 점 일로 나타나며 지난달 칠십일 점 오보다 하락했습니다. 시장 전망치인 칠십 점 영을 밑도는 결과인데다 어, 지난 팔월 이후 사 개월 만에 최저 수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뉴욕 시장에는 이렇다 할 호재 없이 불확실성만 감돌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 오바마가 그 재정 재협상, 재정 절벽에 대한 재협상안을 제시할 것이라는 보도가 전해지면서 소폭 내림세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업종별로는 제조업과 기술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유럽 주요 증시는 소폭이나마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범유럽 그 스톡스 육백 지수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른 이백팔십 점 육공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유럽 증시는 그 일본 증시가 새 정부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호재로 작용하며 이십일 개월 만에 최고치로 상승 마감한 가운데 소폭 오름세로 출발했습니다. 또 미국의 고용지표가 호조로 나타냈다는 소식도 호재로 받아들여졌는데요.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주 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전주보다 만 이천 건 줄어든 삼십오만 건으로 전문가 예상치인 삼십육만 건도 밑돌았습니다. 하지만 뉴욕 증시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불확실한 그 재정절벽 리스크 때문에 상승폭은 그리 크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더구나 투자자들의 관망세까지 이어지며 거래량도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시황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경제 프로그램 생방송 박희준의 여보세요.
네, 글로벌 마감시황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외신을 통해 살펴보는 글로벌 경제 소식입니다. 오늘도 매일경제신문의 황미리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는지요?
네, 어제는 제가 이천십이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떤 것이 잘 됐었고 어떤 것이 못 됐었는지 뭐 그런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우선 어, 이천십 년도서부터 뭐 몇 년, 수년 동안 지금 계속해서 가장 큰 화두가 되는 것은 기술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천십삼 년도 기술에 대한 그런 소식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어, security guru 테드 슐레인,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 임원이었던 레이 브래드퍼드, 그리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의 구루라고 불리는 맷 머피, 트위터의, 어, 엔지니어링 중에 수석 엔지니어링이었던 마이크 에봇까지 해서 이 네 사람과 함께 인터뷰를 하면서 이천십삼 년도 기술력에 대한 어떤 전망을 한번 내놓아 보았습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이천십삼 년도에 어, 이런 기술에 대한 어떤 창업들은 어떨 것인가 하는 전망에 대해서요. 테드 슐레이는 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사실 지난 이, 삼 년간 클라우드, 모바일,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와, 투자와 함께 창업들이 일어났었는데요. 어, 지속적으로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것은요. 애플과 안드로이드 이외에 제세 번째의 스마트폰 플레이어가 나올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어, 이 이야기는 굉장히 재미가 있죠. 보통, 어, 맷 멀피가 얘기를 하기는 내년도 전체 시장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가량은 새로운 플레이어에 의해서 정해질 것이다라는, 어, 굉장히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현-, 현재 실제로 뭐 블랙베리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새로운 오에스를 배경으로 한 스마트폰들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 변화를 불러올지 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요. 뭐 빅데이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었는데 빅데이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컨셉이죠. 대용량 어떤 정보를 어디다 저장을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각 기업들의 씨아이오들은 하드쿱이라던가 뭐 이런 새로운, 어, 단어들을 배웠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빅데이터에 대한 어떤 그런 수요가 있을 거라는 예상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보시게 되면 빅데이터가 유행을 했던 이천십이 년도였다면 이천십삼 년도에는 빅 어플리케이션이 유행을 할 것이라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쭉 이제 계속해서 많은 말들이 나왔는데요. 이천십삼 년도, 어, 어떤 기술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려거든, 어, 뭔가 새로운 스마트폰의 오에스, 그리고 빅데이터, 빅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들을 한번 투자해보는 것이 어떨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기술의 진화로 만들어지는 새로운 사업계, 우리 투자자들 잘 좀 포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아이템 준비하셨는지요?
네, 두 번째는 이천십삼 년도의 에너지 트렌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화두가 되는 것이 에너지죠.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저께 에너지 때문에 큰 곤욕을 치른 지역들이 있죠. 에너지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큰 화두가 될 예정인데요. 이천십삼 년도 또한, 어, 큰 화두가 될 예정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요. 어, 지금까지 아마 이천십이 년도에는 많은 사람들의, 어, 뭐 많은 기업들을, 어, 인터뷰를 한 결과 굉장히 많은 부분, 많은 돈을 에너지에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벌어들이는 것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지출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한번 지켜봐야 할 것들이 Company Generated Energy will rise라는 어, 이런 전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각자, 각 기업들이 직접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그런 것들이 늘어날 것이라는 얘기인데요. 어, 제레미 리프킨의 제삼 차 산업혁명이라는 책이 있었죠. 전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감을 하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모든 빌딩들이 각자 그 빌딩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생 에너지들을 각자 이제 생산해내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라는 예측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어 뭐 독일 같은 경우는요, 전체 빌딩의 십오 퍼센트가량이 지금 현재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기술력들이 앞으로 좀 더 이천십삼 년도에는 좀 더 활달하게 보여질 것이라는 것이 있고요. 또 뭐 그린 에너지가 당연히 좀 더 어, 앞으로 계속 늘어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고요. 오일의 사용량보다는 천연 가스의 사용량이 늘어날 것이라고 하니까요. 이런 종목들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매일경제신문의 황민희 연구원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 어, 투자 관련된 정보 어, 들어봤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연말 잘 지내시고 또 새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경제 프로그램 생방송 박희준의 여보세요.
네, 이제 이번에는 지점장에게 들어보는 오늘장 투자 전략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마지막 주를 맞아 성공하는 투자 기법에 대해 들어보고요. 이천십삼 년 증시 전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의 김종육 지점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뭐 이천십이 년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투자 전략 가져가는 게 좋을지요?
예, 오늘 비록 이천십이 년에 주식 거래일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하지만 주식시장 자체가 앞으로, 즉 미래의 수익 창출 기대감과 가능성으로 투자하는 하나의 시장이므로 새로운 이천십삼 년, 즉 내년의 시장을 분석하고 업종과 종목을 점검하는 계기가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특히 이천십삼 년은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한 미국이라든지 중국, 일본 등 주변국들이 거의 동시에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설비 투자 확대라든지 새 정부의 중점 추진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한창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따라서 최근 미국의 재정 절벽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천십삼 년 내년 연초에는 어느 정도 합의라든지 조정을 통한 접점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회복과 설비 투자와 소비 회복을 중심으로 한 민간 부문의 성장 동력이 제 기능을 찾을 경우 주식시장도 활기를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제 상황 패턴에서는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업종과 종목을 면밀히 한번 살펴보는 계기를 찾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자, 내년에 이제 투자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는 또 이천십이 년 증시 또 우리가 평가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예.
이천십이 년 증시 정, 전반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네, 이천십이 년 주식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첫 번째 유럽의 재정위기와 미국의 재정절벽 등 잇단 악재가 증시를 상당히 부진하게 했습니다.
예.
하지만 아모레 지라든지 올해 언뜻 중국에서 실적이 급신장하는 화장품이라든지 음식료 업종들에 대한 주가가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음. 예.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폰 부문의 글로벌 경쟁력을 바탕으로 급신장했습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시면서 우리나라 이천십이 년 증권시장의 맏형으로서의 톡톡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음.
특히 삼성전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삼천팔백억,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일조 오천오백억 정도 쌍끌이 매수를 하면서 시가총액도 이백이십조, 거의 뭐 탑이죠.
예.
그리고 주가도 백오십만 원 언저리까지 오르면서 작년 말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천팔백이십오 포인트였는데 한 구 퍼센트 상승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십칠조 원 정도 순매수세를 기록하면서 사월 초에는 거의 주가가 이천오십 포인트 언저리까지 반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 사조 원에 밑도는 등 거래대금이 부진하고 최근에 또 테마주들이 극성을 부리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외면했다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 점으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천십이 년 증시를 쭉 이렇게 훑어봐 주셨는데 이천십삼 년 주식 투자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내년 상반기에 좀 눈여겨봐야 될 일정이나 이슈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먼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미국 재정절벽 같은 경우는 일월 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합의라든지 조정 등을 통한 접점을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그리고 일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전시회 세스 이천십삼이 열립니다.
예.
거기에서는 세계 스마트 기기의 트렌드를 읽을 수 있는 글로벌 아이티 산업의 전망을 점쳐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예.
그리고 이월에는 이탈리아의 조기 총선 그리고 국채 만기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조금 발목을 좀 잡을 것으로 보이고 삼월 중순에는 이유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유로존 은행 단일 감독기구의 운영을 위한 세부 계획이라든지 부실 은행에 대한 국제 및 은행연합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월하고 오월 중에는 남유럽 국가들의 또 국채 만기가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약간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될 것으로 보이며 구월에는 독일 총선이 있어가지고 예의 주시를 해야 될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예. 음. 내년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일정을 쭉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내년에 글로벌 경기 좀 나아지겠습니까?
제, 제 개인적으로는 이천십삼 년 글로벌 경기는 상저하고, 즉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음. 예.
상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지속돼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는 다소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상반기에는 다소 어두운 전망이 우선적으로 미국의 경제가 서서히 회복될 것으로 보이지만 유럽 재정이 아직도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음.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정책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겠지만은 이유 같은 경우에는 그게 어느 정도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음.
하반기로 접어들수록 경제 여건이 다소 개선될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 보는 이유는 미국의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와 그리고 신흥국 경제 여건이 약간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특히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부진의 늪에서 벗어나면서 하반기의 수출 개선 등이 좋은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뭐 내년에 글로벌 경기를 이제 전망해 주시면서 내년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는 경제가 좀 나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천십삼 년 우리 증시의 흐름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네, 이천십삼 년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유럽의 재정위기라든지 미국 재정 절벽 등 외부 충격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내성을 가졌다고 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또 꾸준한 기업 실적이 증가되면서 경기 회복 속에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음.
기업의 이익 측면에서는 큰 폭의 이익 개선은 없을 수는 있습니다.
예.
하지만 우호적인 유동성 환경, 그리고 에너지라든지 소재, 그리고 산업재를 중심으로 한 생산재 투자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또 박근혜 당선인이 말씀한 것과 같이 부동산 시장을 중심으로 한 건설 경기가 살아날 것으로 보여 이천십삼 년 주식시장은 우상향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예. 오늘 뭐 지점장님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조금 굉장히 희망적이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근데 그 국내 증시 주요 변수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환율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원화 지금 뭐 강세 시대 계속 당분간은 지속될 것 같은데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투자 전략을 좀 가져가는 것이 좋을지요?
예. 예, 네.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주요 변수 중에 하나가 원화 강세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환율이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것이죠. 원화 강세 시점에서 점검해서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예. 예.
먼저 원재료 수입 비용 감소 효과, 그리고 외화 부채 보유로 인한 외환 환산 이익이 발생되는 기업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영업적인 측면이라든지 재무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입니다.
음. 예. 예. 음.
종목으로는 씨제이라든지, 예, 농심, 삼양사, 대상 등이 좋아 보입니다.
씨제이요. 예. 농심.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달러 기준 비용보다는 그 비용 감소 효과보다는 항공기라든지 선박 구매를 통한 외화 부채 보유로 인해서 원화 강세 시 외환 환산 이익이 발생합니다.
예. 음. 음. 예. 음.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발생이 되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대한항공이라든지 아시아나항공 같은 항공 관련 종목이라든지 한진해운 그리고 대한해운, 현대상선 등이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대한항공, 아시아나, 예. 예. 음. 네. 지금 이제 원화 강세에 맞아서 우리 투자자들이 조금 관심을 둬야 될 이제 업종, 종목 짚어주셨는데 그 이외에도 좀 새해, 새해 들면서 주목받을 수 있는 업종이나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예, 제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에 대한 애정은 저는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글로벌 전자산업의 첨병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또 현대자동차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인터파크 등이 좋아 보입니다.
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미국이라든지 유럽 등 선진국 경기가 하반기 들면서 회복될 경우 아마 그 지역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수요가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예.
그리고 브릭스 지역에 현대자동차가 현지 공장을 가지고 있고 가동이 거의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서 브랜드, 브랜드 이미지 상승 효과 등으로 원화 강세를 통해서도 상당히 질적 성장이 기대되고, 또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본 산요와 세계 이 차 전지 산업에서 선두 경쟁을 다투고 있으면서도 세계적인 자동차용 전장 업체인 보시 등과도 배터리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향후 성장세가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네. 자, 이제 뭐, 지점장님 지금 저 증권사에 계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거의 한 업계는 한 이십 년 정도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십 년 넘게 이제 증권사에 몸담고 계시는데, 이십 년 동안 일을 하시면서 그, 저기 지점장님이 쌓아오신 지점장님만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전략, 노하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시장은 매수 세력이 있어야만이 주가가 오를 수 있고 또 주가가 올라야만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가능하고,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주요 수요 매체 중에 하나가 외국인 투자자들이라든지 혹은 기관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을 우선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업의 수익성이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음. 예. 예. 음.
그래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투자자가 매수하는 종목 중에서 기업 수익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가 이피에스, 주가 수익 비율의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은 주식시장에서 큰 재미를 볼 수 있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예. 예. 네. 에, 우리 저 유진투자증권 명동점의 김종혁 지점장과 함께 에, 투자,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노하우 들어봤는데요. 그거 잘 참고하셔서 새해에는 좀 성공적인 투자 많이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른 시간에 출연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네, 박희준의 여보세요 일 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 연내 타결이 지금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되는 미국의 재정 절벽 협상 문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고 또 우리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전문가 모시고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